평창에서 오셨는데 사람이 많으세요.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평창에서 온 심재국입니다. 아침 새벽 밥도 못 먹고 승용차로 KTX로 또 지하철로 문화관광위원회 참석하려고 왔습니다. 항상 보면은 우리가 열정이 없고 의지가 없다면은 우리 대한민국 발전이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방형주 위원장님과 오늘 참석해 주신 위원 여러분들께서 이런 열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 자유한국당이 지금 서서히 인지도가 또 여론조사에서 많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모두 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옛 우리 자유한국당의 그 위상을 찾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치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국민들에게 꿈을 주고 희망을 주고 또한 신뢰를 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정부 지금은 우리들에게, 우리 국민들에게 많은 절망을 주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방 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대한민국 지금 정말로 어렵게 가고 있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이 문화관광위원, 우리 대한민국 관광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우리 대한민국 관광 2014년도에는 1600만 명이 우리나라를 찾아왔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관광객은 1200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이 그때 1400만 명이 왔었는데 지금 일본은 2000만 명 이상 돌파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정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오면서 우리 대한민국 발전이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의원 여러분들께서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서 우리 문화 관광에 대한 안도 우리 이주영 부의장님이라든가 국회의원님들께 건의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문화 관광으로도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재국 전 평창 군수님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